굉장히 맛있는 젤리곰이야. 잠시만요. 치과에는 과자가 금지예요. 절 보지 마세요. 전 간호사라서 가능하지만 환자는 안 됩니다. 과자가 안 돼요? 코카콜라는 어떡하지? 그래, 내가 달콤한 코카콜라를 부어줄게. 이것이 진짜가 아니라는 것은 아무도 알아채지 못할 거야. 아주 좋아. 그리고 나에게 이렇게 잘 어울리게 넣어주는 거야. 아주 효과가 있었으면 좋겠어. 오, 정말 아름다워. 자, 들어가도 되나요? 훔쳐보지 마세요. 감사해요. 어디를 보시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너무 바빴어요. 전 치과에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가도 되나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진료받을 준비가 되었어요. 치통이 너무 심하네요. 이빨이 좀 아파요. 저기요.
Okay.
이빨이 아프다니깐요. 오, 당연하죠. 그런데 목이 좀 말라. 코카콜라를 조금 마셔볼까? 자, 이제 진료를 조금 시작해볼까? 자, 아름다운 아가씨, 잠시만요. 가슴에 무슨 문제가 있나요? 이건 콜라를 넣은 가짜야. 이럴 수가. 난 이것을 가져갈게요. 압수함에 넣을게요. 안 돼. 누구에게도 내 간식을 주지 않을 거야. 그렇다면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한번 보여주러 가자. 스프라이트 한 병과 내용물이 필요해. 케이스에 붓고 젤리 이빨을 넣어줘. 준비됐어. 잠시만요. 무엇을 가지고 계세요? 아, 이건 이빨이군요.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이에요, 주유씨. 잠시만요. 잠시 후에 스프라이트를 마실 수 있겠다. 무슨 소리지? 무언가 마셨어요? 이상한걸. 사라졌어. 그럼 또 마셔볼까? 다시 들리는데 무슨 일이세요? 아하, 정말 신뢰하고 있어. 지금은 오, 젤리를 먹고 있군요. 치과에서. 감히. 그러면 안 돼요. 진료를 해야 한단 말이에요. 어서 나가세요. 과자는 치아에 도움이 되지 않아요. 버리세요. 뭐? 과자가 안 된다고? 간호사 옆에서 과자를 몰래 숨기는 방법에 대해 아이디어가 급히 필요해. 그렇군. 간호사로 변신할 거야. 그렇다면 확실히 나를 막지 못할 거야. 준비됐어.
안녕하세요, 박사님. 안녕하세요, 간호사님. 뭐, 들어갈게요. 휴, 별 문제 없이 지나갔어. 자, 여행 가방조차 문제를 일으키지 않을 거야. 오, 이건 내가 좋아하는 키캣이야. 어? 안녕하세요, 제 것을요? 네, 알겠습니다. 오, 그렇지. 이게 어울리겠다. 주사를 놓아야겠어. 자, 아 해보세요. 네, 이렇게요. 저기 새가 저에게 당신은 치과 의사가 아니라고 하더군요. 뭐? 저 사기꾼을 잡아. 안녕하세요. 안 돼요. 과자라니. 과자는 반입 금지예요. 이것을 가져다가 다른 과자와 함께 서랍에 넣어둘게요. 과자가 안 된다니. 그렇다면 나에겐 아이디어가 있지. 나는 거리에 있는 사람들에게 겁을 주기 위해 지갑에 리모컨을 가지고 다니거든. 이렇게 커다란 거미 리모컨. 정말 굉장한걸? 자, 나의 손녀야. 나에게 예쁜 것이 있지. 이건 뭐니? 뭔가 이상한걸? 뭔가 내 다리를 기어다니고 있어. 나 기절할 것 같아.
Oops.
안 돼요. 아직 치료를 못했는데. 일어나셔야 해요. 여기가 어딘가요? 안녕하세요. 전 진료받으러 왔어요. 저 의사 선생님. 오, 네, 안녕하세요. 의자에 앉으세요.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거를 살펴봐야 하거든요. 네, 아주 좋아요. 집중하고 있을 동안 키캣을 먹자. 오, 도와주셔서 감사해요.
Thank you.
자, 칼, 어서 이리 와. 아무 불만 없이. 오, 잠시만요. 거미. 내 치과에 이런 건 안 돼요. 당신이 제 칼을 죽였나요? 자, 초콜릿은 안 돼요. 방해를 하다니. 어떻게 치과에 이런 걸 자꾸 들고 오는 거요? 잠시만요. 이 표시 보이세요? 과자는 반입 금지랍니다. 알겠어요. 네, 이제 들어가셔도 돼요. 잠시만요. 이 표시 보세요. 이럴 수가.
Bingo.
아하. 알겠어요. 이해했어요. 그렇다면 나에게 엄청난 아이디어가 있어.
What?
어디 갔지? 너무 이상한걸? 하, 눈치채지 못한 것 같아. 그럼 해보자. 구강청결제 한 병만 있으면 내용물을 안전하게 비울 수 있어. 준비됐어. 지금 자세히 살펴봐. 난 스프라이트를 구강청결제 병에 붓고 뚜껑을 닫을 거야. 아주 훌륭해. 껌을 튜브로 치약을 만들고 이렇게 닫아줘.
너무 맛있어. 잠시만요. 과자 있으신가요? 이게 뭐죠? 구강 청결제와 치약? 들어가세요. 안녕하세요. 의자에 앉으세요. 네, 감사해요. 올바른 칫솔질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잘 보고 있으세요. 네, 알겠어요. 그리고 이렇게 마지막으로 마무리를 해주세요. 자, 여기요. 아, 그렇다면 먼저 브러쉬로 치약을 묻혀서 이렇게 닦는 거구나. 네, 아주 완벽해요. 정확해요. 네, 그렇다면 다음은 어떻게 해야 돼요? 구강청결제는 다시 뱉으면 돼요. 왜요? 전 마시고 싶어요. 너무 맛있어요. 맛있다고요? 이건 마시면 안 돼요. 이건 과자 음료군요. 저를 속이셨어요. 친구들, 시간이 다가오고 있어. 자, 들어가세요. 안 돼. 할 수 없어. 나 너무 무서워. 넌 어때? 알았어. 내가 먼저 갈게. 서두르지 마. 잠시만요. 과자를 확인해 볼게요. 초콜릿이 있네요. 이건 압수해야 돼요. 이건 들고 갈 수 없으니까요. 어떻게 해야 하지? 그렇지. 곰을 여기로 데려오는 건 아무도 반대하지 않을 거야. 우리는 그것을 최대한 활용해야 해. 곰아, 네가 날 도와줘야 해. 반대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속이 좀 어지럽잖아? 과자를 숨겨야 하는데. 그럼 가보자. 잠시만요. 곰 안에 무엇이 있는 거 아닌가요? 아니요, 아무것도 없어요. 곰을 빼앗다니. 전 그거 없이 살 수 없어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조용히 하고 들어가세요. 어우, 내 불쌍한 귀. 안녕하세요. 치료하러 왔어요. 의사 선생님, 주무시나요? 누구세요? 네, 잠시만요. 자, 입을 여시고 여기 곰은 저에게 주세요. 방해가 되거든요. 안 돼요. 곰은 포기할 수 없어요. 오, 알겠어요, 알겠어요. 그럼 그거를 가지고 계세요. 자, 그럼 조금 먹어볼까, 과자를? 난 참을 수 없어. 얌, 너무 맛있어. 자, 이제 숨겨야 해. 잠시만요. 사탕은 내고 통과하셔야 돼요. 음식은 압수해요. 과자를 내야 해? 그럴 순 없어. 자, 이건 주셔야 해요. 이제 약속 장소로 갈 수 있습니다. 자, 이건 뭐죠?
그럴 수가. 나 무언가 생각해내야 해.
Oh.
오, 환풍구? 그렇지. 지금 바로 치과로 건너가 보자. 과자는 어느 순간부터 끊어야지만 어쩔 수 없어. 자, 착륙이 부드럽진 않지만 갈 수 있겠어. 다음은 어디로 가야지? 오, 이게 뭐야? 나 떨어져. 뭐 어쩔 수 없지. 그래도 결국 도착했으니까. 의사 선생님? 오, 뭐 하고 계세요? 그렇구나. 압수한 과자를 먹고 계셨네요. 오, 드실래요? 이래서 과자를 압수하셨군요. 침묵을 위해 저에게도 키캣을 주세요.
Mmm.
너무 맛있다. 챌린지가 우릴 기다리고 있었네. 케이크와 함께.
Okay.
이제 시작이야. 내 케이크를 장식할 음식이 무엇일지 너무 궁금해. 이러다가 돌림판이 영원히 돌겠는걸? 그러나 아무도 나를 방해할 수 없어. 난 눈을 감겠어.
What's the matter with you?
헐, 와사비야? 맛있는 게 나오길 바랬는데. 이건 꿈이야, 미야. 이제 내 차례야. 나는 운이 좋았으면 좋겠다. 우와, 그래. 화살표가 중간을 가리키면 아무것도 없나? 아니야, 둘 다 얻을 수 있네.
Okay.
가장 좋은 점은 이것이 케이크와 잘 어울린다는 거야. 누텔라 너무 좋아. 근데 어떻게 골고루 퍼지게 하지? 바로 그거야.
What? Hey!
Oh.
뭘 하겠다는 거지?
All right, all right.
장식 도구가 필요해. 아마 주걱이 도움이 될 거야. 맛있어 보이는데? 이 케이크도 먹어보고 싶어. 아직 다가 아니야. 이제 롤러로 케이크 위에 초콜릿을 바를 거야. 이제 초콜릿으로 넘어갈 차례야. 포장지를 제거한 다음에 이걸 시작해야 해.
Bingo!
그 다음 이렇게 하는 거야. 우와. 사이즈를 실수하지 않으려면 줄자로 길이를 재야 해. 크기가 딱 맞네. 이제 초콜릿바 테두리를 만들 수 있겠어. 케이트, 뭘 기다리니?
Okay.
너도 너의 와사비를 뜯어. 응, 아. 냄새가 너무 매워. 하지만 내가 용감함을 증명하겠어. 나 와사비가 전혀 두렵지 않아.
케이크에 와사비를 바르는 것만 남았어. 그럼 주걱을 사용해야지. 아마 미아가 반대하지 않겠지? 아하, 여기 누텔라가 조금 남았네. 됐어. 물론 주걱을 씻을 필요는 없겠지? 미아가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몰래 다시 놓아두겠어. 이상하네. 왜 초록색이지? 와사비 같은데? 케이트, 어떻게 그럴 수가 있니? 에이, 어떻게 감히 내 눈을 때릴 수가 있어. 끝이야. 말은 그만하고 어서 먹자. 아마 케이트가 완전 미친 것 같아. 행운을 빌어줘.
Ew, gross!
하하, 어때? 맛있어? 이제 케이크를 먹을 시간이야. 뭔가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 같은데? 내가 맞았어. 이렇게 맛있는 케이크는 처음이야. 이건 남길 수 없는 맛이야. 진짜 초콜릿 천국이야. 헤이, 초콜릿 천국? 난 케이크 아니라 거의 화염 방사기 수준인걸? 좋아, 됐어. 안 돼. 이럴 줄 알았어. 입이 불타고 있어. 도와줘. 이것도. 쉿, 조용해. 다른 사람의 것을 가져갔으니 처벌 룰렛을 돌려야 해. 아, 안 돼. 나 계란 싫은데. 그래도 벌 받아야 해. 도둑질은 나쁜 거니까. 내 생각에 이걸 케이크 말고 내 머리에 붓는 게 더 낫겠어. 아, 끔찍한 일이야. 엉망이 됐어. 제발 맛있는 거. 미야, 뭘 자고 있어? 아싸, 난 사탕 박스야. 난 뭘 얻었지? 강아지 사료? 하지만 난 개가 아닌걸. 그래도 먹어봐야지. 여기 맛있는 과자통이 있어.
Awesome!
개밥은 아무도 안 먹어봤을 거야. 어쩌면 맛있을지도. 단지 이게 열리지 않을 뿐인데. 특별한 지퍼가 있네?
Really? Oh no!
아, 이 사료 냄새가 머리를 아프게 해. 난 사탕이 너무 마음에 들어. 이것들은 너무 시고 맛있어. 케이크에 딱이겠어. 서로 매우 잘 어울릴 것 같아. 대박! 예뻐졌네?
Awesome!
중요한 건 역시 맛있다는 거야. 이렇게 예쁜 조각이야. 신맛이 느껴져.
You gross!
응, 좋아.
Hooray!
Could you please? 케이트, 그만 먹어. 내 사료를 먹어.
No!
만약 봉지를 다 쏟아버릴 수도 있으니까 손으로 꺼내도 충분하겠어.
Awesome!
충분해. 안 되지. 모두 부어.
Okay.
왜 이렇게 화를 내는 거야?
Oh no!
이제 만족해? 이제 나는 케이크 아니라 거의 음식을 가지고 있어. 제발 토만 안 했으면 좋겠다.
Oh. Hey, you!
강아지들은 이걸 어떻게 먹는 거야 도대체? 이럴 수가. 안녕 귀염둥아. 마침 잘 왔어. 나에게 많은 사료가 있어. 무슨 일이야? 강아지가 어디서 왔지? 난 알레르기가 있어서 참기가 힘들어. 어서 내보내. 넌 정말 사악하구나. 만약 강아지가 이걸 먹을 수 있다면 나도 할 수 있을 거야. 안 돼. 못하겠어. 너 먹고 있어? 내 사탕이 너무 셔. 심지어 엄청. 넌 내 얼굴을 봤어야 해. 핸드폰이 멀리 있어서 사진을 못 찍는 게 너무 아쉬워. 정말. 너가 얼어있는 동안에 몰래 음식을 강아지에게 나눠줘야겠다. 귀염둥이야, 맛있게 먹으렴. 또 강아지야? 케이트, 넌 또 규칙을 어기고 음식을 안 먹었어. 다시 벌칙 룰렛을 돌려야 해.
Oh no!
안 하면 안 될까? 안 되지. 알겠어. 뭐 어쩔 수 없지. 안 돼. 이건 화장을 다 망칠 거야. 그거 참 재밌겠구나. 아, 안 돼. 얼른 세수를 해야 해. 걱정 마. 너한테 엄청 잘 어울려. 끔찍하군.